안녕하세요. 성안당 환경기능사 핵심요점 에센스 강의 이십일 강. 네, 이번 시간부터 제삼 과목 폐기물 처리 들어가게 됩니다. 자, 먼저 챕터 일 폐기물 개론입니다. 자, 폐기물 개론에서 핵심 요점 첫 번째, 이 폐기물을 어떻게 분류하냐 요건데요. 자, 먼저 폐기물에 관련된 법이 폐기물 관리법입니다. 이 관리, 이 관리법 상에서 폐기물을 크게 이제 생활 폐기물과 사업장 폐기물로 이렇게 크게 구분을 해요. 그러면 이 폐기물은 뭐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쭉 정의가 나오죠. 그죠? 정의가 나오는데 이 정의에 따라서 보시면은, 어, 사람의 생활이나 사업 활동에 필요 없는 거, 그죠? 요게 바로, 어, 바로 폐기물입니다. 자, 그 중에서 사업장 폐기물을 제외한 게 생활 폐기물. 여기 들어간데 우리 음식물 쓰레기라던가 일반 우리 종량제 봉투, 봉투에 들어가는 거, 그게 바로, 어, 생활 폐기물이 돼요. 자, 그리고 사업장 폐기물이라는 거는요, 이걸 사업장이라는 거를 대통령령으로 정해놨어요. 그래서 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게 사업장 폐기물입니다. 그럼 이걸 특히 이제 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사업장 일반 폐기물은 이 사업장에서도 일반 음식물이라던가 아니면은 일반 쓰레기가 나올 수 있겠죠. 그게 바로 사업장 일반 폐기물이고요. 건설 공, 이제 공사하는 곳에서 발생하는 게 건설 폐기물, 그다음 지정 폐기물은 이 사업장 폐기물 중에서도 특히나 인체에 위해를 줄 수 있는 해로운 물질로 대통령령으로 정해놓은 거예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뭐 부식성 폐기물, 그래서 이제 폐산, 폐알칼리죠. 피에이치 기준 봐주시고요. 그리고 의료 폐기물. 그러니까 의료 폐기물이라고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왜 소나 돼지 잡는 도살장에서 나오는 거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의료 기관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어, 아기 기저귀 같은 것도 이 의료시설에서 이제 썼던 거라면 의료 폐기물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실험동물의 사체라던가 인체 조직 이런 것들이 이제 의료 폐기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제 폐기물 관리법상 분류를 받고, 이번에는 이 폐기물을 상으로, 그러니까 고체냐 액체냐 아니면 뭐 반고체냐 이렇게 나눠볼 거예요. 요거는 우리 폐기물 공정시험법상에서 분류를 하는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고상 그러면 고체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고체라는 게 고형물. 자, 우리가 수분이 있고 고형물이 있죠. 우리 폐기물 슬러지를 이렇게 나눴었는데, 고형물은 티에스로 나타내고 슬러지를 이렇게 분류를 했었는데 이 슬러지를 폐기물로 바꾸시면 돼요. 그럼 폐기물도 이 수분과 고형물로 분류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물은 수분이고 그 건더기는 고형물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고체잖아요. 그래서 이 고체가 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고상 폐기물, 오 퍼센트 미만이면은 액상 폐기물, 그 사이면은 반은 고체, 반은 액체라고 반고상 폐기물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폐기물을 수분과 고형물로 나눈 거, 이게 바로 우리가 이성분 분석이라 그래요. 그리고 이 고형물을 타는 애는 가연분, 안 타는 애는 이제 불연분 이렇게 나눈 게 삼성분, 세 가지 성분으로 분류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도 이제 또 사성분으로 분석을 하면은 이 불연분은 우리 태워도 안 타는 애, 그래서 불연분, 회분이라고 하고, 이 탈 수 있는 애를 고정탈수와 탄수와 휘발분, 휘발이 잘 되는 쪽으로 또 그렇게 분류를 한 게 사성분 분석이에요. 그래서 흔히 보면은 우리가 유기물이라고 하는 게 정의가 태워서 태워지는 애가 사실은 유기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옷도 유기물이고요. 우리 사람도 어떻게 보면은 유기물이 대부분이에요. 그죠? 태우면은 태워지죠. 근데 안 타는 것들이 있죠. 태워서 안 타는 것도 막 뼈라든가 아니면은 또 타지 않는 성분들을 우리가 비가연분, 불연분, 재, 재가 남는 것, 태워서 남는 재, 이걸 우리가 회분. 그러니까 얘는 대부분 무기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 슬러지에서 한 것처럼 이 고형물을 우리가 다시 어, 유기물과 무기물로 나눴잖아요. 그것처럼 이 고형물을 이렇게 어, 타는 성분, 유기물은 가연분, 그죠? 안 타는 성분은 불연분 혹은 어, 회분, 요렇게 분리를 똑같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 폐기물은요, 이 수질의 슬러지 부분하고 이제 겹치는 게 이렇게 특히나 계산 과정에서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관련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폐기물 관리법상이에요. 그죠? 부식성 폐기물 폐산 피에이치 기준이 얼마였나요? 네, 피에이치 이 이하입니다. 산이 피에이치 칠을 우리가 중성이라고 하고, 요것보다 더 낮으면은 산성, 이것보다 더 높으면은 염기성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피에이치 영에서 칠 사이는 산성이고요. 어, 피에이치 칠에서 십사 사이는 염기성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중에서도 우리가 폐산이라고 하면은 피에이치 이 이하, 완전 산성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염기성은 이제 폐알칼리는 알칼리가 염기란 뜻이에요. 십이 점 오 이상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네, 일 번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폐기물의 삼 성분 우리 봤죠, 그죠? 세 개로 나누면, 이 성분으로 나누면은 수분과 우리 뭘로? 고형물로 나눌 수 있었는데 얘를 이제 가연분과, 그죠? 불연분으로 나누는 거.
이게 바로 삼성분 분석이죠. 그죠? 그래서 수분, 가연분, 어, 회분, 요게 불연분이니까 무연분은 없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핵심 역전 첫 번째에서는 폐기물을 분류를 해봤고요. 이번에는 폐기물이 얼마나 발생하냐, 그 발생량 특징을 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여러분 이제 지역 규모, 그러니까 대도시에서는 쓰레기 많이 나오겠죠. 근데 시골에서는 적게 나오겠죠. 그래서 지역에 따라서 규모에 따라서 특성 차이가 많이 나고 보통은 원 단위를 씁니다. 원 단위라는 건 요거 보세요. 하루에 한 명이 몇 킬로그램의 쓰레기를, 폐기물을 내느냐, 요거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폐기물 발생이 얼마, 양이 얼마나 앞으로 나올 것인가, 앞으로의 발생량을 예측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지금 현재 쓰레기 양을 일일이 또 셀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쓰레기 발생량을 조사하는 방법 이렇게 크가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발생이 얼마나 할 거냐 예측하는 거는 이제 경향법이라는 거는요. 자, 여기 보세요. 최저 오 년 이상 과거 실, 처리 실적을 가지고 과거 경향으로 장래를 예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보니까 우리 작년보다 올해 지금 쓰레기가 어, 작년에 백이 나왔는데 올해 이백이 나왔네? 그러면 아, 내년에는 삼백이 나오겠다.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이렇게 어, 경향을 보는 게 경향법이고요. 그 다음에 자, 다중회귀 모델 그러면 수식이 하나예요. 그죠? 하나의 수식입니다. 그리고 각 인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각 인자들로 하나의 수식을 나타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어, 뭐죠? C는 뭐, 뭐라고 할까요? 뭐 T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 요게 하나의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게 다중회귀 모델이고요. 동적 모사 모델, 요걸 다이나모 모델이라고 하는데 얘는 여러 가지 이런 인자들이 있죠. 아까 얘기했던 인자들, 뭐 시간이란 인자라던가 아니면은, 어, 시간이 아니고 발생량, 뭐 아니면 지역 규모 뭐라던가 여러 가지 인자들을 전부 다 시간에 관한 함수로 이 A랑 시간은 어느 식이 있고 이 Y랑 시간은 또 어떤 식이 있고 그 다음에 G랑 시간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그러니까 시간에 대한 함수를 각 영향 인자들 간의 상관관계로 수식한 거. 그러니까 시간에 대한 함수란 얘기 나오면은 동적 모사 모델로 보시면 돼요. 하나의 수식이란 얘기 나오면 다중회귀 모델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과거 경향으로 장래 예측한다 그러면 경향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발생량 조사법 보면은 적재 차량 계수 분석법은요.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 폐기물을 차에다가 트럭에다 이렇게 실을 거 아니에요.
제가 그림을 참 못 그리네요. 그죠? 자, 그림을 다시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트럭에다가 실으면 그 이 트럭이 얼마만큼의 폐기물을 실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얘는 십 톤을 실을 수 있는 트럭이다. 그러면은 얘가 몇 대 있는지, 이 트럭이 몇 대 있는지만 우리가 알면은 어, 쓰레기가 얼마나 발생하는지 알 수 있겠죠. 그죠? 그게 바로 적재 차량 개수 분석법입니다. 그러니까 차량 대수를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편하고요. 직접 계분법은 직접 차마다 무게를 직접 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직접 하나하나씩 재는 거니까 작업량이 많고 번거롭지만 정확하겠죠. 그죠? 물질수지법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있겠죠. 그죠? 들어가는 게 있으면, 투입이 있으면 이제 나오는 게 있을 거예요. 요걸 어떤 시스템에서 이제 어떤 방식으로 이제, 어, 요게 인풋 대비 아웃풋이 어떻게 나오는지 요걸 추산하는 거예요. 주로 이제 이 데이터가 잘 나와 있는 산업 폐기물 발생량 추산할 때 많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데이터가 많이 있을 때 사용 가능하고 비용이 많이 들고 작업량이 많이 소요되지만, 어, 굉장히 이렇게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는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통계조사하는 거예요. 전부 다 조사하는 거, 이게 전수조사고요. 표본조사는 일부를 샘플로 조사하는 거예요. 그럼 표본조사는 조사기간 짧고 비용이 적게 들지만 좀 오차가 많겠죠. 전수조사는 다 조사하는 거니까 길게 걸리고 비용 많이 들지만 정확할 거고요. 그렇게 여러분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각각의 이제 여러분이 기억할 거는 이게 예측법이냐 조사법이냐 구분하시고요. 각각이 어떤 건지 간략하게 정리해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일 번 쓰레기의 발생량을 산정하는 방법 중 일정 기간 동안 특정 지역 쓰레기 수거 차량, 아, 차량 대수를 지금 조사하는 거죠. 그죠? 이건 뭐예요? 적재 차량 개수 분석법입니다. 자, 근데 이 번 볼게요. 발생량 영향에 미치는 요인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기후, 발생량, 종류 달라진다. 맞죠? 그죠? 기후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수거 빈도가 잦으면 쓰레기 발생량 감소한다. 자, 요것도 우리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자, 요거 발생량 예측 방법, 조사 방법 이거 여러분 정리해 주시고요. 요게 바로 이 문제가 우리 폐기물 발생의 영향인자에 관련된 겁니다. 여러분 쓰레기가 언제 많이 발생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연히 큰 도시가 더 많이 나올 거고, 생활 수준 높으면 더 많이 쓸 거니까 더 많이 나올 거고, 쓰레기를 자주 이제 모아주면 더 많이 나오고요. 쓰레기통이 클수록 더 많이 나와요. 이게 밀도가 이제 한마디로 여러분 큰 쓰레기통에는 우리 누르고 하니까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재이용률은 높을수록 감소하겠죠. 그죠?
그리고 법규가 강할수록 쓰레기 발생량이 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종량제 봉투를 지금 백 원 하던 걸 만 원으로 올렸다 그러면은 쓰레기 안 내려고 막 노력할 거 아니에요. 그죠? 뭐 기후 장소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번에 보시면 네, 일 번 맞는 설명이고요. 이 번 수거 빈도 잦으면 발생량이 증가한다 그랬죠. 그 다음 쓰레기통 크면 증가하고요. 재이용률 높으면은 감소하죠. 그죠? 당연히 재이용, 재활용 많이 하게 되면 쓰레기 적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맞는 건 일 번밖에 없네요. 자, 요번에는 핵심 요점 세 번째, 폐기물에서 이제 발생량 이런 것들에 관련해서 계산인데요. 이 부분이 폐기물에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첫 번째 이제 폐기물 발생량인데 여러분 기억할 게 뭐 얼마를 수거했다 이런 말이 문제에서 나올 거예요. 그럼 당연히 쓰레기가 발생한 만큼 전체 수거를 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발생량은 수거량과 같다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대부분의 폐기물 관련 계산은요, 단위 환산 통해서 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발생량 관련해서는 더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 문제를 풀면서 한번 어, 이 폐기물 관련 계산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일의 쓰레기 발생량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답을 봤더니 어떤 단위를 구하냐면 네, 킬로그램 per 인 일, 요 단위를 구해요. 이건 뭐예요? 하루에 한 명이 쓰레기 얼마나 발생하는지, 그죠? 몇 킬로그램 발생하는지 그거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는 인구가 나오고요. 일주일 동안 이만큼의 쓰레기 부피가 나오고 밀도가 나오네요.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 톤 per cubic meter가 있는데 이 톤은 질량이죠. 중량이죠. 그죠? 그러니까 킬로그램에 대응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킬로그램을 쓰려면 톤을 위에다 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게 단위 환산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킬로그램 per 인일을 찾기 위해서 지금 주어져 있는 거를 이렇게 넣어보는 겁니다. 그럼 우리 톤을 킬로그램으로 바꿔줘 볼게요. 일 톤은 천 킬로그램이죠. 이건 우리 이미 배웠던 거예요. 그죠? 일 톤은 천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 배웠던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톤이 상쇄되고 킬로그램이 남아요. 그러면 이 큐빅 미터가 또 큐빅 미터를 없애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큐빅 미터를 봤더니 여기 있어요. 일주일 동안 십만 큐빅 미터 쓰레기를 낸대요. 그러면 큐빅 미터를 우리 없애주려면 이 일공공공공공 큐빅 미터를 위에다 써야 되겠죠. 그러면 일주일이라 그랬으니까 칠 일이겠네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큐빅 미터도 상쇄돼요. 그럼 또 일이 있는데 여기 일이 있잖아요. 그죠? 그 요거 맞아 들어가고 킬로그램 자리 맞아 들어가고 이제 뭐만 있으면, 아, 여기 일이죠. 일이 있죠. 그럼 일만 있으면 돼요. 이건 우리 어디에서 봤죠? 네, 바로 여기 명이 인이잖아요. 인구가 나와 있죠. 그래서 밑에다가 써줘야 되겠죠. 그래야 in이 밑에 있으니까, 그죠? 요것도 이렇게 얘가 밑에 있으니까 얘도 이렇게 밑에 써줘야 됩니다. 이렇게 맞춰서 우리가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단위 환산해서 계산했더니 일 점 일사가 나오고요. 이건 계산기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킬로그램 per 일 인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뭘로 풀었나요? 네, 단위 환산으로 우리가 원하는 여기 원하는 단위가 있으니까 그 원하는 거를 한마디로 문제에 주어진 거 가지고 이렇게 끼워 맞춰서 여러분 단위 환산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네, 이 번이 되네요. 다른 문제도 비슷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계산에서는 폐기물 밀도 또는 비중을 구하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엄밀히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고 비중은 부피분의 중량인데 어차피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부피분의 질량으로 구하는 겁니다. 자, 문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쓰레기 밀도를 구하래요. 자, 구하는 단위가 뭐예요? 톤 per cubic meter죠. 그죠? 자, 이 톤은 쓰레기 중량이에요. 자, 볼게요. 자, 여기 인구 나왔고요. 일주일 동안 이만큼의 쓰레기가 나왔고요. 발생원 단위가 원 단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래요. 자, 그럼 보세요. 자, 톤이 질량인데 여기 질량이 나와 있죠. 아, 그러니까 그럼 아, 일 점 삼칠 킬로그램 in 일. 요거를 요렇게 써야 우리 킬로그램을 톤으로 바꾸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위 환산 요거 하나는 우리 끝냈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고 톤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 in과 일을 우리 없애줘야 되겠죠. 그리고 큐빅 미터를 써줘야 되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큐빅 미터 어디 있냐 봤더니 일주일 동안 팔천 큐빅 미터 나온대요. 그럼 일주일이니까 칠 일 동안 팔천인 거죠. 자, 큐빅 미터가 밑에 있으니까 요거를 요렇게 써줘야 큐빅 미터가 맞아 들어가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일이 또 상쇄되네요. 그러면 in이 나오죠? in만 우리 적어주면 되겠네요. 자, in이 이렇게 어디에 분모에 있으니까 우리 사천, 사십만 명이죠? 위에다 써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 우린 없애잖아요. 왜? 우리는 톤 per cubic meter만 남도록 해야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 계산 끝났어요. 단위 환산 가지고 지금 풀었습니다. 그죠? 자, 부피분의 질량이라고 나와 있지만, 그죠? 이것도 앞에서 했던 거 발생량 계산한 거랑 똑같이 단위 환산 통해서 여러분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영 점 사칠구오 톤 per cubic meter 나오니까 요거 반올림 하면 이제 삼 번이 정답이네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도 풀어봅시다. 자, 겉보기 중 봤더니 뭐고요? 킬로그램 per cubic meter 구합니다. 그죠? 킬로그램 있네요. 얼마? 이 점 오 킬로그램. 큐빅 미터는 오 큐빅 미터 나와 있죠. 그러니까 얼마? 네, 영 점 오 킬로그램 per cubic meter. 그죠? 단위 맞추니까 바로 나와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유형이 가연분의 양을 이제 계산하는 겁니다. 자, 앞에서 우리 폐기물은 이제 수분과 고형물로 일단 나눠지고, 이 고형물을 우리가 가연분과 비가연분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 그랬는데, 이렇게도 나눌 수 있어요. 그냥 수분이, 수분도 어떻게 보면 얘는 타는 애가 아니니까 비가연분으로 보고 이렇게 가연분과 비가연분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자, 그 경우에 이 가연분의 양은 전체 폐기물 양이 있죠. 그죠? 전체 폐기물 양에다가 예를 들어서 폐기물이 뭐 백 퍼센트인데 그 중에 가연분이 칠십 퍼센트라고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비가연분은 삼십 퍼센트 되겠죠. 그러면 전체 폐기물 양이 봤더니 얘가 뭐 삼십 톤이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폐기물량 삼십 톤에, 그죠? 영 점 칠 가연분의 비율 영 점 칠을 곱하면 가연분량은 이십칠 톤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문제 풀어볼까요? 가연분이 무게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였대요. 이게 밀도가 폐기물 밀도죠. 폐기물 부피가 나왔어요. 그러면 가연물질, 가연분 물질 양이 킬로그램으로 얼마냐 그랬습니다. 자, 지금 폐기물 양이 얼마 있어요? 킬로그램으로 한번 구해볼게요. 폐기물 양이 자, 칠백 킬로그램 per 큐빅미터고, 근데 우린 킬로그램만 지금 나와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폐기물 부피를 곱해줬더니 칠천 킬로그램 per 큐빅미터예요. 아, 칠천 킬로그램이네요. 그죠? 큐빅미터는 이렇게 상쇄됐으니까. 그러면은 가연분 양은 공식 집어넣으면 가연분이 지금 영, 오십 퍼센트니까 영 점 오 곱하기 폐기물량이 칠천이죠. 그죠? 그러니까 삼천오백 킬로그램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유형은 평균 함수율 구하는 거예요. 얘는 우리가 가중치 평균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함수율이 수분 함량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폐기물이 이제 어떤 폐기물이 몇 퍼센트씩 있고 그 각각이 이제 성분들이 수분 함량이 각각 이렇게 문제처럼 주어져 있는 경우, 자, 요런 식으로 구하시면 돼요. 여기 이걸 시그마라고 하는데 얘는 전부 다 더한다는 뜻이에요. 일단 문제 풀면 더 쉽거든요. 이 공식보다. 그래서 문제를 바로 풀어볼게요. 자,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성분들이 있죠. 그 각각의 구성비가 주어져 있고 수분 함량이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이 구성비를 다 더해요. 삼십 더하기 퍼센트로 했으니까, 그죠? 삼십 퍼센트 더하기 사십 더하기 하면서 쭉 다 더한 것뿐에 이게 구성비를 다 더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이 구성비와 수분 함량을 곱해줍니다. 그걸 또 다 더해요. 이렇게. 그래서 계산을 했더니 이십팔 점 오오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 퍼센트로 계산한 거니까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폐기물 처리, 챕터 일 폐기물 처리 첫 번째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폐기물에 관해서 간략하게 먼저 발생, 분류, 발생량, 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관련 계산들 이걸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